이제 전투화로 갈아 신어볼게요. 전투화로 갈아 신었습니다. 오늘은 부여에 새로 생긴 에어마을 캠핑장인데 오늘 여기로 캠핑 나왔어요. 오늘 제가 묵을 사이트는 단독 사이트입니다. 지금 여기 눈이 많이 와서 뽀득뽀득하고 아까 사장님이랑 여기 사이트 보느라고 살짝 여기 앞에까지 들어갔다 왔고 안쪽은 지금 다 눈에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눈을 조금 치우고 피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고 원래 여기 앞에는 이렇게 연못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그냥 눈밭입니다. 이제 얼른 피칭을 한번 해볼게요. 아, 춥다. 어휴. 지금 눈이 많이 쌓여있고 예뻐서 아쉽지만 조금 팩을 받기 위해 쓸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정리를 좀 해볼게요.
와, 얼굴 완전 빨개졌다. 아니, 설중캠이 원래 이런 건가요? 아니면 저만 그래요? 너무 힘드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친절한 사장님. 그쵸?
맞겠다. 네.
사장님 근데 생각보다 잘 안 쓸리는데요?
어, 그쵸. <laughs> 차라리 저런 거 날리세요.
어떤 거요? 아, 이런 거 큰 거 날리는 거예요?
예, 그냥 막 바람 하는 느낌, 그런 느낌?
아, 그냥? 아. 지금 얼추 바닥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피칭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쭈글쭈글해? 정말 이상한데?
아, 차가워. 아, 뜨거워. 아, 뜨거운 게 아니라 차가워. 미쳤어. 미쳤어. 제가 체어 커버를 샀거든요. 짜자잔. 사서 몇 번 써봤는데 진짜 따뜻하고 예쁘고 그래서 완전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겨울에 하나씩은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짜자잔. 예쁘죠? 하, 힘들다. 배 아님, 패딩임. 힘들어 죽겠는데 와중에 하늘은 엄청 예뻐요. 드디어 일단 피칭과 세팅을 끝냈어요. 꽤 오래 걸렸네요. 지금 해가 떨어졌고 많이 어두워졌어요. 세팅은 대충 이렇게 깔끔하게 했고 지금 블랙이라 막 시커멓고 막 뭐가 안 보이는데 이제 어두워져서 바로 랜턴 켜고 좀 밝게 하고 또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이제 진짜 세팅이 끝났습니다.
폴대 걸이도 걸었고 랜턴도 켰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느낌인데, 근데 이게 눈을 제가 완전히 안 걷어내고 했거든요. 그래서 평평하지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눈 때문에. 폴대가 보면 약간 비스듬해. 그래서 계속 폴대를 맞추려고 하면은 잘 모르겠어. 자, 오늘 저희 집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따라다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라라 뚜뚜루뚜 따라다라따. 별거 없죠? 저는 짐은 되게 많은데 제가 패킹을 잘 못하는 건지 짐은 많은데 막상 세팅하고 보면 별게 없더라고요. 근데 뭐 미니멀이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죠? 헤헤. 일단 몸을 좀 녹였어요. 아직도 조금 춥긴 하네요. 날씨가 확실히 많이 추운 것 같아요. 지금 7시 반, 헉! 아니 8시네. 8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지금 제 점심을 아무래도 오늘 좀 힘들 것 같아서 든든히 먹고 오긴 했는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원래는 사실 따뜻한 커피에다가 아까 사온 디저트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저녁 시간이 돼버려가지고 일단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초췌한데 일찍 먹고 오늘 왠지 일찍 잠에 들 것 같은 느낌. 오늘 메뉴는 차돌 삼합이고 일단 준비를 다 했어요. 지금 이제 구워서 먹어볼게요. 마늘을 먼저 올리고 좀 그 뒤에 이제 고기랑 해서 구워보겠습니다. 저도 눈에 이렇게 술 올려놓는 거 해보고 싶었어요. 깨륵. 오늘의 술은 백세주입니다. 지금 불 올려놓는 동안 백세주 한번 마셔볼게요. 약간 쿰쿰한 냄새네. 지금 약간 빈속이니까 한 반 정도만 가볍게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한 딱 깔끔한 술이에요. 제가 이거랑 먹으면 딱 어울릴 것 같은 생각했던 그런 술이고, 그리고 끝에 약간 무슨 맛이 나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많이 먹어본 맛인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생각나면 말해드릴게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마음에 듭니다. 잘 샀어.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버섯이 왜 이렇게 안 익지? 불이 약한가? 쿨리가? 불판이 너무 차가웠나? 와, 술 들어가니까 뱃속이 약간 찌릿해요. 좋아요. 오, 이제 불판이 좀 화력이 올라오나 봐요. 소리가. 이제 버섯이 좀 익어서 관자랑 다른 것도 올려볼게요. 차돌박이로 준비했습니다. 아, 치익해야 되는데 이제 불이 거의 꺼져가지고 치익을 안 하네. 이제 다 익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삼합이에요. 전 약간 음식 조합 이런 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캠핑 올 때 다른 것보다도 음식 고르는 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물론 캠핑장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캠핑장 고르고 나면 이제 음식을 정말 진심으로 고릅니다. 당연히 다들 그러시겠지만. 버섯이랑 관자 있던 거는 다 먹었고 고기만 조금 남았거든요. 근데 조금 애매하게 좀 남아서 이건 뒀다 찌개 먹을 때 넣던지 해야겠어요. 이거 마지막으로 딱 먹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허겁지겁 먹었더니 약간 배부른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진짜 맛있었다. 그리고 백세주 완전 최고였다. 잘 어울린다. 와, 여기가 조명 맛집이라고 했는데 진짜 조명이 예뻐요.
사장님이 키우시는 강아지인가 봐요. 완전 신났어. 귀여워. 내게 와. 온다 온다. 안녕. 와. 신났어? 와, 와. 진짜 빨라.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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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싸워? 어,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왜 그래, 얘들아. 오. 아, 귀여워, 근데. 와, 눈도 먹네, 막. 귀엽다. 와, 눈 먹방. 진기명기. 고양이의 벽 매달리기. 아니, 고양이가 어떻게 저렇게 가만히 매달려 있지, 박쥐처럼? 신기하네. 이제 큰 조명은 소등이 됐는데 여기 나무 조명이 켜져 있거든요. 그래서 길이 많이 어둡지 않아가지고 화장실 갈 때 좋을 것 같아요. 딱 너무 환하지도 않고 적당히 밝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나무에 감싸져 있으면 나무가 좀 뜨겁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렇게 불빛이 있어가지고. 오, 아, 이건 이렇게 끈이 있고 이 전구가 별로 열이 없어요. 다행히 나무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다행이다. 하늘이 되게 맑아졌어요. 이 영상에서 잘 안 보이는데 별이 꽤 있거든요. 여기가 밝아서 좀 덜 보이는 것 같긴 한데 불 다 꺼지고 맑은 날에는 진짜 잘 보일 것 같아요. 간만에 날개를 펼쳐줬어요. 제 텐트가 서커스 TC DX인데 DX가 이렇게 확장할 수 있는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거의 DX로 안 쓰고 거의 TC로만 써가지고 지금 간만에 이렇게 넓게 해줬습니다. 조명은 자꾸 넘어지네.
커피랑 어제 포장해온 디저트 먹을 거예요. 일단 간단하게 좀 먹고 이따가 점심 먹으려고. 아, 어제 쿠키만 2개 구매했거든요. 근데 메론빵 얼굴이 좀 못생겼다고 메론빵 하나 챙겨줬어요, 친구가. 그래서 일단 메론빵을 먹을 거예요. 커피는 다 된 거 같고 여기 놔도 되겠지? 뜨겁게 먹으려고 물을 좀 끓일게요. 들어갈까? 거북이빵? 여기에 들어갈까? 거북이빵? 얼추 딱 들어갈 것 같다. 오! 오, 미친! 미쳤나봐. 헐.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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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잠시만요. 아휴, 난리도 아니었어요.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막 물 흘리고.
결혼했냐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저렇게 새벽에 나가시는데 대리까지 하셨으면 얼마나 힘들어.
저런 단어를 쓰면서 에? 왜 안 썼어요?
안 썼어요. 정말 안 썼고.
잘 쉬고 갑니다. 이제 정리를 다 끝내고 집으로 갑니다. 안녕.